오늘 준비한 아이언맨 중에는 이게 이제 끝입니다. 뭐 얘는 마크 몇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플레이아츠 버전, 좀 살짝 메카닉, 좀 더 메카닉스러운 느낌의 아이언맨입니다. 일단 앞면 표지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아츠 박스는 워낙 이뻐요. 이쁘게 나오고, 이거는 항상 말하지만 오이엠 이 플레이, 플레이아츠 가품 필, 플레이아츠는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 어쨌든 이거는 가성비가 저는 항상 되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플레이아츠는 음, 이런 스타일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를 되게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되게 살만해요. 진짜 가지고 놀기도 좋고 애들 장난감으로 선물하기도 좋아요. 나름 관절도 튼튼하고 선물로 되게 좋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곧 있으면이 아니구나. 한참 남았는데 어린이날이나 곧 있으면 마블 영화들 개봉하잖아요. 그럼 조카나 이제 뭐 이런 이제 선물을 줄 수 있는 어린이들이나 이제 아이들, 뭐 초등학생, 중학생들도 이런 거 선물해주면 되게 좋아할 거예요. 중학생은 너무 갔나? 어쨌든 저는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 제가 만약 받는다면. 열면은 이런 식으로 뭐 영어로 샬라샬라샬라 다 돼 있고, 마크, 마, 마크란다. 요 아이언맨 이쁘게 이제 이런 식으로 있고요. 뭐 뒤에도 이런 식으로 포즈라든지 그리고 전체적인 실, 실사와 같은 요런 이미지, 이런 잡을 수 있는 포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플레이아츠는 그리고 크기도 괜찮고 저는 무게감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되게 다 마음에 들어요. 거치대도 항상 좋고, 거치대도 항상 이런 식으로 나오죠. 웬만하면 박스 있는 버전으로 무조건 사세요. 이거 박스 없는 버전도 많은데 처음 사시는 분들은 박스 있는 버전으로 꼭 사서 저 설명서 한번 읽고 한번 저 설명서대로 만들어 보신 다음에 그때부터 박스 없는 버전 사시기 바랍니다. 만 원 그 몇천 원 아낄라다가 머리 아파요. 저거 만들기가 상당히 좀 어렵게 돼 있어가지고. 아, 일단 반대구나. 일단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포장도 나름 안쪽에서도 나름 꼼꼼하게 돼 있는, 돼 있기 때문에 거의 얘는 파손도 많이 없어요. 배송 파손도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뭐 걱정 없이 시키셔도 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열릴라나?
거의 보면은 이제 네 개가 붙어 있어요. 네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네 개를 다 떼시면 됩니다. 칼로 해야 되는데 칼이 지금 여기 없어서 귀찮네. 응? 됐다. 하나 더 있네. 대충 됐습니다. 됐고 열어볼게요. 비닐 빼고 이렇게. 얘는 파츠가 그래도 좀 간결한 편이에요. 몇 개 없어요. 일단 요 미사일 나가는 손, 일반 손, 총 네 개의 미사일 두 개. 미사일이라고 하기보다는 여기 나가는 뭐 그거죠. 그거랑 요거 이제 날개 파츠 같네요. 뒤에 맞나? 어쨌든 날개 뭐 그런 파츠고, 요것도 뭐 그런 일환인 것 같습니다. 날개 쪽 그런 이거. 홈페이지 이거 구매하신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면은 착용하거나 자세 잡아놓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거 완벽하게 따라하기는 좀 힘들고요. 어느 정도 이제 파츠 끼는 부분이나 어, 전체적인 느낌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뭐 진열할 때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크기는 제 손 한 뼘, 아, 한 손 하나? 음. 이렇게 해서 하여튼 손 하나 반 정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요거는 관절도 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뭐 크, 크기도 일단 괜찮고, 색감 자체도 되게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잘 나오고 페인팅도 나름 괜찮아요. 미스가 살짝씩 있, 있기도 한데 뭐 그 정도는 이 느낌 자체가 얘가 페인팅 미스가 표가 나는 느낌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 플레이아츠 버전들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 도색 같은 경우는 얼굴 보시면 초점 잘 잡는 법을 알았어요. 어쨌든 얼굴 보시면 이렇게 딱 아이언맨 색깔이 조금 뭔가 다르지만 색감 뭐 이런 배색이나 이런 게 다른데 누가 봐도 아이언맨이죠. 아이언맨이고 관절, 이제 얘는 목관절 이거 다 헤더 다 들어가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목도 움직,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음 뭐야, 음. 가동 범위는 대체로 다 이 정도 안을 못 벗어나는 것 같네요. 음. 이 안에는 관절, 보일라나? 관절이 이렇게 위, 안쪽, 안쪽 위아래도 움직일 수 있고 바깥쪽도 있고, 좀 되게 관절이, 어, 뭐 자유분방하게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관절도 많고 크기도 크고 관절도 나름 튼튼한 편이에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역시나 그래도 중국산이다 보니까, 중국산 이제 가품이다 보니까 당연히 관절에 이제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나 이제 그런 것 있을 수 있어요. 뭐 그 정도는 당연히 감안하시는 게 좋습니다. 완벽하진 않아요. 요 정도 플레이아츠는 요까지, 아유, 요 정도까지 잘 안 올라가요. 그리고 올라가면 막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굳이 원하는 그 거기서 원하는 자세가 있는 거 아니면 그렇게까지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얘는 특이하게 여기 또 이런 식으로 살짝 고무 느낌으로, 완전 고무는 아닌데 고무 느낌으로 있고, 관절이 뻑뻑하네요. 뭐 기름칠해서 좀 하면은 괜찮습니다. <laughs> 이 정도? 색감이 난 이게 되게 멋있는 것 같네요. 저는 블랙, 레드, 골드 이렇게 섞여가지고 뒤섞여 있는 게 뭐 이쁜 것 같습니다. 얘도 파츠는 굳이 하지 않을게요. 지금 파츠 안 꼈는데도 팔 분이 넘어서 십 분은 웬만하면 안 넘길라, 안 넘기고 싶어요. 그래서 파츠는 따로 보지 않을게요. 얘는 관, 어깨 관절이 조금 이, 이상하네? 희마리가 없냐 왜? 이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항상 요 정도 <laughs> 감안하셔야 돼요. 이거 위에 이렇게 껴놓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살짝 이렇게, 어, 이렇게 어느 정도 그게 넘어가면 얘가 이렇게 어깨 탈골된 거 마냥 툭 빠지네요. 좀 아쉽다 이거는. 이 정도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진열하는데 큰 문제가 없고, 음. 이것도 빼가지고 이제 본드칠로 살짝 해갖고 하면 되긴 하는데 뭐 굳이 그 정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인 관절 범위는 이 정도로 보고, 주고, 주고, 주고. 그리고 이거 차이나타운인가? 거기 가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이나타운 혹시 가실 일 있는 분들은 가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상체가 비틀려 있어요. 뒤틀려 있어요. 살짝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해야 되나? 딱 일자 정면이 아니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건 자세 잡는 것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파츠는 간단하게 여기 상자에서 볼게요. 살짝 빼볼까? 전 이 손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파츠 요, 요 있는 게 저는 이게 마음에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날개, 여기 또 날개, 미사일, 손, 손 이렇게 있습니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게 이제 원피스랑 이제 몇 가지 있는데 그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